이거 레벨업하고 그대로 오겠다는 시, 속세 맞냐? 아니면 레벨업 했으니까 더 내고 와. 더 내고 오자. 피오라 좀 내자. 어, 어림도 없지. 바로 공격 오네. 그치, 내고 와야지, 친구야. 자, 심판 배제 할 수 있냐? 오, 짜식. 어림도 없지. 바로 피오라 심판. 보이냐고, 너의 미래가. 나이스! 아, 뽕만 지린다. 이거지. 찢었다. 게임 끝.
한다고 맨날 뭐 좋은 거 안 나온다고 징징대던데? 뭐 진루적 안 됐으면 그림 온다. 진루적이 너무 안 됐어. 뭐 맨날 이런 거 보면서 자기는 좋은 거 안 나온대. 양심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 <laughs> 뭐 채팅창에서 오늘 뭐 보셨죠? 아까 아침에도 친 거. 자기는 좋은 거 안 나와서 어 이거 이거 두 장밖에 안 쓴다고? 양심이 있냐? 양심이? 한 방? <laughs> 야, 뭐야? <coughs> 뭔데? 뭐야? 뭐지? <laughs> 원턴? 뭐지 이게? 원턴 실화냐? 한 턴만에 쓰는 거 실화야? 운이 운이 없다고 본인이? 진짜 얼탱이가 없네 진짜. 어?
선 넘었다. 자 간다. 자 간다. <laughs> 여러분들 궁, 뭔가 살리고 싶다. 끝까지 살리자. 끝까지 살리자. 한번 해보자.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자. 어차피 근무 다 썼거든요. 뭐 쓸 수 있는 거 없어. 야, 끝까지 살려봐. 얘 끝까지 살려 그냥. 자 간다. 아 개웃겨. 개재밌어. <laughs> 또백이다 또백. 다 뒤져. 이구요. 아, 저 이거 이거 쓸 거라서.
<laughs> 아, 쟤는 영이라서 미리 죽은 거구나. 잘 가요, 이. 뭐로 이기는 거냐고요? 나 보라색 맛이 나. 야호.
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.
<laughs>
순리대로 됐군요.